네.
안녕하세요. 김남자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날씨가 요즘 매서워요. 요즘 뭐 낮에는 다육이들 좋은 공기 마시라고 환기시키느냐고 창문 활짝 열어놓으셨다가 저녁에 깜빡하고 아차 싶으면 큰일 난답니다. 다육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앞으로 뭐 한두 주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다육이 마님께서 합식의 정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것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요, 아침에 어, 이 다육이가 꿀복지가 많아서 합식을 해서 화분에 이렇게 앉혀보려고 해요. 오늘 정리를 하다 보니까 화분에 하, 저기 하초가 되게 이렇게 꿀복지면서 오래됐으면서 실하고 그래서 그 요런 거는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도 괜찮거든요. 요 이렇게 모둠으로 심는 화분은 흙을 위에 공간을 위 가운데 부분을 조금 살짝 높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게 봉우리처럼, 꽃봉우리처럼. 요거는 엔시노예요. 모둠을 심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마사 같은 거를 채워 넣기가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가운데 부분은 조금 일부분을 채우고 하려고요. 좀 조금 소담스럽게 이렇게 완성했는데요. 어, 이렇게 모둠으로 심을 때는 얼굴형이 좀 비슷한 아이들끼리 하는 게 더 예뻐요. 너무 이렇게 벌어진 거하고 이렇게 좀 조밀한 거랑 같이 섞이면 뒤죽박죽이면 너무 산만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녀석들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었지만 세월을 많이 보내서 되게 이뻐요. 엔시노입니다.
요거는 펌킨인데요. 진짜 많이 예뻐요. 되게 오래돼 가지고요. 이게 되게 실하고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매달려 있는데요. 그리고 요거를 합식을 해서 이런 좀 작은 화분에 앉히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엽은 깨끗이 정리해서 하는데요. 얼굴형을 좀 맞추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앉히는 것보다는 좀 하나를 더 추가해서 조금 모양을 갖춰 가지고 하는 게 화분에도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앉히면 더 보기 좋겠죠. 이렇게 해서 자리 잡으면 진짜 예쁘답니다. 뿌리는 조금 정리할게요. 너무 커서 한꺼번에 심기는 힘이 들어요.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이 아가들이 자랄 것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보다는 바깥쪽으로 빼는 게 더 이렇게 용이할 것 같아요. 이렇게 새끼들 보이시죠?
짜자잔, 괜찮나요? 이렇게 자리 잡으면 나중에 한 몸처럼 되게 예쁘고요. 이렇게 균형이 잡혀 있어 가지고 나중에 같이 되면 같은 색깔로 변하거든요. 그래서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메비라, 메비나입니다. 이거는 사실 커서 화분에 옮길까 하다가 <laughs> 좀 번거롭기도 하고 그래서 화분 합식도 할 겸 해서 선보일 겸 해서 이렇게 제가 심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정중앙에는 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큰 거를 이렇게 삽입을 하면 이렇게 얼굴에 눈에 확 들어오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풍성한 걸로 가운데를 앉힐게요. 이것도 틈새를 이렇게 마사를 끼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가운데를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는 것도 조금 나중에 채워 넣기가 좀 쉬울 듯 싶어요. 그리고 뿌리가 좀 많으니까 좀 자를게요. 아, 전화가 자꾸자꾸 와요. 잠깐만요. 안 먹고 하려고 그러니까요. <laughs> 손님이 오시고 전화도 오시고 그러네요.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중간에 중심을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테두리에 좀 채워 넣을 공간에 틈틈이 이렇게 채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어서 오십시오. 네.
그렇게 하면 얼마예요?
<laughs> 제가 그냥 화분에 한번 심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이거요?
예.
이렇게 하면 얼마 받으면 될까요? <laughs> 이렇게 사장님도 나중에 화분 골라서 심으세요. 제가 심어 예쁘게 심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예.
아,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네. <laughs> 아니, 제가 시간이 없어 괜찮아요. <laughs> 저도 이거 하, 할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데 우리 애기 아빠가 부탁을 해서 제가 있잖아. <laughs> 예, 한번 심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미안하게는요. <laughs> 제가 감사드리지. <laughs> 이 다육이가 워낙 커서요. 모둠으로 했는데 몇 개 안 됐는데도 진짜 풍성하고 참 예쁘게 이렇게 토실토실하죠. 이렇게 자리 잡, 잘 이렇게 키워도 이렇게 저렴이로 행복을 누릴 수 있답니다. 아, 요건 로즈퀸이에요. 로즈퀸은 되게 은근히 예뻐요. 장미처럼 올라와 있고요. 사랑받는 저기 아이거든요. 가운데를 소담스럽게 이렇게 앉혔어요. 로즈퀸이요.
모둠 심기도 잘만 하면 진짜 예쁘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하, 하초 선택이 제일 중요해요. 하초가 이렇게 다육이가 오래된 것은 로제트도 이렇게 많고요. 대도 좋고 되게 튼실하고 또 이렇게 잎장이 두꺼워져요. 이렇게 말라 있어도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심어놓고 물을 주면 아주 토실토실 인사도 빵긋빵긋 인사하며 예쁘답니다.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으면 얼굴이 작, 작아지면서 아주 예쁜 미인으로 변형 잘 자란답니다. 예뻐요. 좀 정리를 해서 앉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이런 긴 화분을 활용하면요, 어, 뒤쪽에는 조금 높은 거를 이렇게 앉히고 앞쪽에는 좀 낮, 낮은 거를 선택을 해서 층을 지우는 것도 중요해요. 뿌리는 좀 정리하고요. 그리고 작은 공간에 조밀하게 집어넣어야지 아주 건강하게 실하게 자라고요. 더 이렇게 풍성하니 그래야 예쁘다, 예쁩니다. 그림도 예쁘죠? 이거 다 그림을 그려 넣어서 화분에 되게 빨갛고 그러면 돋보일 것 같아요.
요 페러독스는 늘어짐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조금 나, 이렇게 높은 화분에 좀 풍성하게 심는 것도 한 방법이기도 해요. 이렇게. 아, 스타일 다 망가지네. 큰일 났네. 이 틈새 사이에 마사를 집어넣기가 쉽지가 않아서 제가 이렇게 마음이 급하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요. 요거는 좀 찬찬히 정리해서 이렇게 털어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페러독스 예쁜 집에서 행복하게 살겠죠. 감사합니다.
이 아이가 메비나고요. 이 아이가 엔시노죠. 이 아이가 펀퀸이고요. 이 아이는 로즈퀸이랍니다. 이 아이 페러독스죠. 합식의 장점이 있죠. 어린아이들을 여러 개를 모아서 심는 거니까 일단 저렴하고요. 가격적으로 저렴하고 이렇게 풍성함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게 합식의 장점이랍니다. 뭐 목대가 하나라고 다 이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연출을 할 수 있는 기법인, 일단은 저렴한 아이들 가지고 합식한, 합식을 많이 해보면 멋지러운, 멋스러운 다육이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답니다. 많이 심어보는 사람이 솜씨가 많이 늘죠. 오늘은 다육이 마님께서 아주 멋지게 합식을 해 놓으셨답니다.
이것이 예전에 어, 페러독스 올해 이렇게 자리 잡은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합식, 네, 합식해 놓으면 이렇게 저 목대가 좀 위로 올라와서 자라면 더 훨씬 예뻐지거든요.
예.
네, 합식의 장점도 있답니다. 이 아이가 페러독스랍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